3분의 2 이상이 물로 덮여있는 행성 지구. 이것은 생명의 근원인 바다. 이 바다의 안은 아름답고 평화로웠다. 언제부터인가 바다를 다스리는 왕이 탄생하면서부터 서열이 생기고 거대한 바다 제국의 왕자의 자리를 차지하려는 자들이 호시탐탐 노리고 틈만 나면 공격하고 침공을 하면서 먹물 튀고 비린내 나는 나날들이 이어지고 있었다. 바다의 1인자가 되기 위한 제도가 만들어졌으니 이름하여 묵찌빠 왕자 게임이었다. 여기에서 패배한 자들은 손발이 다 잘려 몸통만이 바다 밖 육지로 추방되었다. 이들은 아이들에게 발길질을 당하면서 하나의 놀이가 탄생되었으니 이것이 오징어 게임이라 칭하였다. 믿거나 말거나.